일본과 관련된 근대사 기술에서 우리가 지금 해방 이후에 한국 역사 교과서에 대한 기술이라든가 역사 근대사 논문이나 기술들이 잘못된 것입니까? 지금 이 자료 보시면은 우리 한강 작가, 데보라 스미스하고 같이 있는 이 모습이 있죠. 이 한강의 노벨문학상 수상과 한국학중앙연구원이 인연이 있다는 거 알고 계시나요?
예, 뭐, 보고받은 적이 있습니다.
예, 데보라 스미스가 2011년에 한국학중앙연구원 해외 우수 논문으로 당선돼서 500만 원 장학금 받고 관련해서 한국학에 대해서 깊이 공부를 하게 됐고 관련된 내용을 통해서 그대로 된 번역을 할 수 있어서 한강 작가의 노벨문학상까지 이어져 왔다라고 하는 것이죠. 저는 이 점에 대해서 한국학중앙연구원이 정말 중요한 기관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왜 원장님을 이 자리에 모시게 됐냐면은 제가 반일 종족주의 책도 다 보고 또 원장님 논문들도 다 보고 사실은 원래 정책 질의를 하려고 하다가 어젯밤에 원장님이 쓰신 그 한국학중앙연구원 그 원장 인사말을 보다가 근대성과 관련된 내용 짧게 나와 있었는데 그것이 전문가 입장에서 봐서는 너무 당혹스러워서 다시 제가 좀 질의를 하기로 해서 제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한번 보고 말씀드리도록 하죠.
위기 한국의 근원 반일 종족주의 강의입니다. 교과서에서는 개인의 재산권마저 유린해서 조선인이 가지고 있는 식량이나 토지를 마구잡이로 수탈한 것으로 서술하고 있는데 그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요약해보면 해방 전의 조선 경제는 일본을 중심으로 하는 지역 통합체제에 편입되어 있었고 그로 인해 역내 무역이 활성화되었고 산업구조도 빠르게 변하고 있었습니다. 이 과정은 당초 자본과 기술에서 앞선 일본인이 주도하고 있었지만 조선인이 배제된 것은 아니고 조선인 공장과 회사도 빠르게 성장하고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허구를 만들어내서 일제를 비판하는 것이 국내에서는 통용되었을지 모르지만 그것으로 세계인을 설득할 수 있겠습니까?
제가 이 영상 악마의 편집한 거 아닙니다. 만약에 원장님이나 여기 위원님들 동의하신다면 전 영상을 다 풀로 틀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관련해서 이승만 TV에서 나온 이영훈 교수 영상도 같이 틀어드릴 수 있습니다. 혹시 목민심서 읽어보셨습니까?
읽어보지 못했습니다.
아이, 그래도 한국학중앙연구원장님 하실 정도면 국학의 가장 중심인 목민심서는 읽어보셨어야 되는데 목민심서 서문에 뭐라고 써있느냐? 수령으로 나갈 자, 공직으로 나가려고 하는 자는 내가 나가고 싶어서 나가는 것이 아니라 모든 백성이 나가라고 할 때 나가야 된다. 이렇게 서문에 써 있습니다. 이게 바로 공직자의 삼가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런 면에서 원장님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매우 정말 잘못된 판단을 하셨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립니다. 조금 전에 영상에 나왔듯이 일본과 관련된 근대사 기술에서 우리가 지금 해방 이후에 한국 역사 교과서에 대한 기술이라든가 역사 근대사 논문이나 기술들이 잘못된 것입니까?
예, 그거는 제가 그러니까 경제사학자로서 그러니까 경제 부분에 대한 서술에 대해서 몇 가지 문제점을 지적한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아까도 그러니까 제 발언 때문에 여러 그러니까 위원님들 불편하게 만드신 것이 있다고 한다면 제가 사과를 드립니다. 왜냐하면 저는 그러니까 학자로서의 제 생각이 과거에 있었던 걸로 지금 나타나고 있는데, 그러니까 그 연구원의 그러니까 그 원장으로서 공직에 취임할 때에는 그러니까 학자로서의 생각 이외에도 그러니까 다른 여러 분들의 또 국민들의 민족 감정도까지 감안해서 그러니까 연구원을 그러니까 그 어떤 특정한 이념이나 어떤 사관에 그러니까 치우치지 않고 공정하게 운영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없으니까 짧게 여쭤보겠습니다. 이번에 사도광산 세계유산 등재와 관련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십니까?
제가 그 부분을 뭐 충분히 팔로우한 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한국인이 강제로 거기에 동원됐다라고 하는 사실은 우리가 요구하듯이 명기돼야 할 그러니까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책에 보면 우리 원장님하고 같이 저술한 이우연 교수는 강제동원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이다 이렇게 써놨습니다. 알고 계시죠?
예, 알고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잘못된 생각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잘못된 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위안부는 매춘이었다. 이용훈 교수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건 그 생각은 어떠십니까?
그러니까 위안부의 어떤 그 위안소의 운영이라든지, 그러니까 거기에서는 일본 군이 직접 관여가 돼 있고요. 따라서 일본 정부가 거기에 책임이 있다라고 하는 점을 라고 생각합니다. 그 점에서는 비판을 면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예. 지금 원장님의 논리대로 치면은 일본이 조선을 수탈한 것도 아니고 거의 동등한 지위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실제로 승전국도 식민지도 아니었기 때문에 강제 동원과 관련된 어떠한 보상을 할 수도 없다라는 논리인데 그것에 대해서 지금도 그렇게 판단하고 계십니까?
그러니까 일본, 그러니까 일단 그 시기, 일제 시기에, 그러니까 조선인들은 일본인과 동등하게 취급되지는 않았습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글들이 그렇게 되어 있고 그래서 제가 사도광산이라든가 군함도라든가 이런 데 대해서 제가 여쭤본 것입니다. 지금 윤석열 정부가 SBC에서 보상받아야 될 내용에 대해서 A변제라고 하는 내용을 하고 있는데 이런 것 자체가 잘못된 거 아니겠나요? 그죠? 대답하기 곤란하신가요? 제가 하나만 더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예, 예.
정말 저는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독도와 관련해서 지금 20년 사이에 만들어진 급하게 만들어진 민족의식 때문에 만들어진 허구의 상징물이다라고 이영훈 교수 이야기했는데 동의하시나요?
그 부분은 동의하지 않고요. 지금 독도는 우리가 실효적으로 지배하고 있고, 한국의 고유의 영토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서 본인께서 직접 말씀하셨지만 원장님이 이 자리에 취임하는 것은 올바르지 않습니다. 저는 마땅히 사퇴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 직을 만약에 유지한다고 본인이 판단되시면 절대 어떤 이념의 판단을 가지고 한국학중앙연구원 운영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절대 제가 가만히 있지 않겠습니다. 이상입니다.